안녕하세요. 전통공예와 수공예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서선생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상품은 옻칠 제품들이에요. 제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베스트 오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흠집이 난 옻칠 제품 계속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어느 정도 흠집이 났는 그 정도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옻칠 제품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성이, 어, 항균성이 있고 또 팔십사 퍼센트의 항곰팡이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실 때 뭐 수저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 많이 닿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라던가 컵도 마찬가지예요. 치아에 닿는 부분, 요렇게. 그런 도마 같은 경우에도 칼집이 났을 때 요렇게 흠집이 나는 요런, 이런 생활 흠집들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이런 옻칠 제품들은 보통은 여섯 번에서 아홉 번 정도 사이로 바른다고 했죠. 그렇게 되면서 나무 안쪽까지 옻칠이 스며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안으로 물이 들어가도 뭐 곰팡이가 핀다거나 그리고 뭐 균이 증식한다거나 그러지를 않거든요. 흠집이 굉장히 심하거나 이러시면은 에이에스 받으시면 돼요.
뜨거운 물을 담아 사용해도 괜찮나요?
이렇게 뜨거운 물을 처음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담아 놓으면 노랗게 변할 수는 있어요. 그게 결코 뭐 안 좋은 성분이라거나 안 좋은 반응이 일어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옻칠 본연의 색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이대로 쓰고 싶다 하시면 어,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그냥 주로 찬물이나 이렇게 차갑게 조금 사용을 하시다가 서서히 이렇게 뭐 따뜻한 물부터 그 다음에 뜨거운 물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노랗게 변하는 이런 현상들이 좀 줄어들고 마-, 어, 방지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옻칠 제품은 세척할 때 세제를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퐁퐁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뭐 일상생활에서 이런 식기들을 닦으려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꼭 쓰시지 않아야 된다 이런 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옻칠을 세척할 때 베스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설거지 물에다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가 놓으셨다가 흐르는 물에 이렇게 설거지를 부드러운 수세미로 해주시면 가장 좋아요.
제가 옷을 타는데 혹시 옷 타는 사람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가까운 예로 제가 옷닭을 먹을 때 약을 먹어도 저는 옷이 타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숟가락 젓가락 옻칠로 써요. 그리고 물컵도 사용하고 있고. 그런데 뭐 이렇게 사용했다고 해서 저한테 옷이 오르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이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 이미 불순물이 정제된 상품들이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다만 사람들마다 반응들이 다 다를 수 있고 나타나는 현상들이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옻칠 제품 사용하기가 너무 무섭다, 두렵다, 걱정이 된다. 그리고 옻칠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조금 미세하지만 경미하게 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난다 하시면 사용을 중지하시기를 권장하고요. 간단하게 수저젓가락 정도 사용해보시고 점점 점점 옻칠 더 좋은 제품들이 훨씬 많으니까 그렇게 하나하나씩 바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옻칠 제품도 에이에스가 가능한가요?
상품의 종류나 상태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작가분들이 에이에스가 가능한지 상태를 일단 판단을 하긴 해요. 에이에스가 가능하시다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금액이 달라지면서 유상으로 에이에스가 분명히 가능하고요. 이런 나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상판, 흠집난 상판을 한번 갈아내고 옻칠을 덧바르는 식으로 해서 에이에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흠집이 나셔도 버리지 마시고 꼭 보내셔서 어, 에이에스 꼭 받으시고 다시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전통 기술들이 어느 브랜드의 명품이나 이런 거랑 비교를 해봐도 사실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더 굉장히 뛰어나고 우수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런 수공예품들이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라이프 스타일도 제안해 드릴 거고 상품 소개도 해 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뭐 문의를 해주신다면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조사해서 또 여러분들께 또 안내도 드리기도 할 거예요. 이런 수공예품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쏙쏙쏙 들어가서 예쁘게 또 멋지게 사용될 때까지 저 노력할 거고요. 어, 앞으로도 서선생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릴게요. 이상 서선생이었습니다.